와, 진짜 날씨는 청명하다. 맛나게 먹었냐? 기다려봐요. 어, 한 바퀴 돌아요. 자, 오리고기껌 드세요. 맛나게 먹어요. 오리고기껌입니다. 복순이, 복순이, 복순이. <laughs> 맛있냐? 천천히 먹어요. 꽉꽉 씹어 먹어요. 치아에도 좋답니다. 오리고기껌 고기. 영양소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름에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지. 먹고 싶은 거. 음, 그거 먹고 먹어. 하나 더. 어이구, 복순이 그거 발 봐라. 왕발 저거 완전 암사자 발이다. 자, 잡수봐요. 고기 남았는데요. <laughs> 그거 또 먹냐? 다 먹고 먹어야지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복순이 왕발입니다. 왕발. 발에 아름답게 털이 많이 나 있네요. 복순이가. 맛나게 오리고기껌을 먹고 있는 복순이의 모습입니다.
좋아요, 고기 털. 음, 다 먹었다. 나중에 또 갖다 줄게, 맛있는 거. 음, 다 먹었어요. 음, 잘 먹었어? 나중에 또 갖다 줄게. 아이고, 왜 그럴까요, 복순이가. 갈게. 나중에 보자. 나중에 또 맛있는 거 갖다 줄게. 어. 잠깐이라도 복순이가 힐링의 시간이었으면 참. 잠깐의 힐링의 시간을 가졌으면 참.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요. 복순이가 잠깐의 힐링 시간을 <laughs> 가졌으면 참. <laughs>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. 아무튼 갈게. 어우, 앉았다 일어나니까 휘청한다. 어, 갈게. 나중에 맛있는 거 또 먹어요. 복순이 목 아프다. 어, 갈게요. 복순이. 와, 하늘 구름과 청명한 하늘이 아주 아름답게 수락산을 배경으로 해서 보이고 있습니다. 멋지네요, 아주. 네, 날씨는 엄청 덥습니다. 지금 한 삼십육 도 찍히네요.